아, 아, 좀 뒤로 치워볼래? 그렇지. 아, 그리 가네. 아, 완전 돌발 상황이네. 아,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낚싯대 부러지는 것 같은데.
네, 라면 먹다가 찌올림이 너무 이뻐서 아, 기다리던 토종붕어의 입지, 아, 너무 반가워서 챔질을 했는데요. 낚싯대가, 예, 이게 떡붕어들은 한쪽으로 쬐는 습성이 있거든요. 음, 엉키지 않으려고 강제 제압을 하다 보니까, 네, 순간적으로 낚싯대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부러졌어요?
네, 낚싯대가 부러졌고요.
근데 잡긴 잡았네? 네.
아, 낚싯대 다행히 옆에 있던 낚싯대, 다른 컨스의 낚싯대로 다행히 라인을 걸어서 아, 끌어냈습니다.
어, 순간적이었어.
와우.
아, 이 녀석은 좀 생김새가, 아, 좀 험악하게 생겼어요. <laughs> 성질머리가 좀.
어우, 장난 아니네요.
잠깐만요.
얘는, 어머, 얘 뭐예요?
얘 떡붕어인데요.
어,
지금,
결국 다섯 마리 채우셨네?
예, 얘가 생김새가 지금 색깔도 그렇고, 어, 지금 산란을, 예, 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 어, 비닐 색깔은 토종처럼 약간, 어, 비슷하게.
어우, 크다. 커요.
<laughs> 아, 낚싯대. 아, 낚싯대. 낚싯대가 산산조각이 됐어요.
풀어졌어요.
어, 그래.